린백 게이밍의자 블랙 에디션 제품 조립을 시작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박스가 이렇게 택배 배송이 오면은 요거를 집에 있는 칼로 모서리를 절제를 해서 부품을 하나씩 하나씩 꺼내서 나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품을 다 나열을 하고 조립 설명서에 있는 제품 구성품을 확인하면서 구성품에 빠짐없이 들어있는지 한번 확인을 하고 조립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개별 포장이 이렇게 다 하나씩 다 돼 있어서 하나씩 비닐을 벗겨서 바닥에 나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걸이는 이렇게 오른쪽 왼쪽 구분이 돼 있어서 조립하면서 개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부품을 모두 꺼내고 박스 안에 혹시 남은 부품이 있는지 꼭 확인을 해주시고요. 없으면 박스는 접어서 조립할 때 조립 가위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품 나열이 되었으면 조립 설명서의 3페이지에 이 구성품 내역을 보면서 다 맞게 잘 들어있는지 확인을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부터 등받이, 좌판, 팔걸이 한 쌍, 헤드 쿠션, 등 쿠션, 그리고 바퀴, 오발, 중심봉, 그리고 볼트마개, 그리고 locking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키트로 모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locking. 네, 지금 모든 구성원들이 전부 다 들어있어서 지금부터 페이지를 넘겨서 첫 번째 조립 순서에 맞춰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부 조립인데요. 하부는 오발에 캐스터를 끼우고 중심봉을 얹는 순으로 조립을 진행하겠습니다. 캐스터는 오발을 뒤집어 주시고 위에서 아래로 90도 방향으로 밀어주시면 되고요. 혹시 링이 걸려서 잘 안 들어가실 경우에는 좌우로 흔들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모두 끼우신 후에는 뒤집어서 위에 중심봉을 올려주시면 하부 조립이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2번에 있는 그 방석의 팔걸이를 조립하는 조립을 할 건데요. 이 부분은 일단 박스 위에 방석을 뒤집어서 올려줍니다. 뒤집어서 올려줄 때는 이 프론트 스티커가 반대 방향으로 가게끔 해서 뒤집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 필요한 게 팔걸이 볼트를 할 건데요. 여기 키트를 보시면 11번에 팔걸이 볼트 긴 나사 8피스가 있습니다. 요거를 뜯어갖고 조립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립할 때 필요한 물감 렌치도 일단 해주겠습니다. 네, 여기서 팔걸이 두 개를 먼저 조립을 할 건데요. 팔걸이는 이렇게 두 개, 라이트와 left가 있습니다. 일단 left의 경우에는 지금 방석이 뒤집어져 있기 때문에 반대 방향에 조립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팔걸이 볼트를 끼워서 지금 여기 팔걸이 홈에 방석 나사에 맞춰갖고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옆 부분도 마찬가지로 돌려서 반조립만 먼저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게 반조립을 해주셔야지 나중에 한 번에 조립하기가 편하시니까 한 번에 꽉 조이지 마시고 느슨하게 반조립을 먼저 해주시면 됩니다. 라이트의 경우에도 뒤집어져 있기 때문에 왼쪽에 조립을 동일한 방법으로 반조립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걸칠 정도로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등판을 동일한 방법으로 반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판은 이 상태에서 위로 살짝 올리셔서 구멍에 맞춰서 동일한 방법으로 반조립을 먼저 해주시고요. 반대편도 동일한 방법으로 구멍에 맞춰서 반조립을 하겠습니다.
네, 양쪽 다 이렇게 반 조립을 해서 구멍에 다 맞춰진 후에는 이렇게 들어있는 육각렌치를 이용해서 완조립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는 하나하나 전부 끝까지 나사를 넣어서 강하게 조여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팔걸이 조립이 완성되었습니다. 다음으로 locking 조립을 할 거고요. 락킹은 지금 놓으실 때 이쪽에 프론트라는 영문 문구가 있고요. 이 앞에 있는 빨간색 스티커 프론트라는 그 화살표 방향을 동일하게 위치를 하시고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는 키트에 이 짧은 4개의 나사가 있고요. 여기 locking 볼트라고 써져 있는 거를 뜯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볼트는 손으로 돌릴 수 있을 때까지 최대한 돌려주시고 마무리는 또 육각 렌치로 해주시면 됩니다.
예, 유격이 좀 있기 때문에 한쪽을 먼저 강하게 고정을 시켜주시고 이쪽도 중심에 잘 맞추셔서 대각선 방향 먼저 꽉 조여주시면 조립이 좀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locking 조립까지 완료가 되었고요. 그 다음엔 처음에 만들어 놓은 하부에 상부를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하실 때는 하부 중심봉 윗부분과 이 상부에 중심봉이 들어가는 원형의 윗부분을 넣어서 세워주시면 됩니다. 네, 세워주신 후에는 지금 키트에 남아있는 그 볼트 캡이 있고요. 볼트 캡 8개를 볼트 머리가 안 보이도록 위에 끼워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볼트 캡을 다 뺐어도 지금 나사 각 사이즈에 한 개씩과 볼트 캡이 하나가 있는데 이 부분은 여유분이라서 나중에 사용하시다가 혹시 나사가 풀리거나 캡이 하나 없어졌을 때는 빼서 잘 두었다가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볼트 캡은 구멍에 넣고 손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등 쿠션과 헤드 쿠션을 조립할 건데요. 등 쿠션은 높이 조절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일단 클립을 풀어주시고요. 지금 밑에 있는 부분을 등판과 자판 사이에 밀어서 통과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에 남은 부분을 게이밍의자의 눈 부분에 통과시켜서 빼두었던 아랫부분과 결합시켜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등 쿠션이 조립이 되었으면 뒤에서 잡아 당겨서 높낮이를 이렇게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헤드 쿠션은 위에 고무줄이 있으니까 그대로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중심봉이 잘 조립이 되어야지 높낮이 기능이 제대로 작동이 되기 때문에 강하게 두세 번 정도 앉아주시고 오른쪽에 있는 밸브를 위로 올려서 중심봉이 잘 작동하는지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상으로 조립을 마치겠습니다.